뭐 옛날엔 어쩌고 이런 건 보다도 일단 신입이면 아무것도 모르니까 한참 배워야 할 시기잖아. 한 회사의 한 조직 안에서 내가 신입이다 그러면 한 그 조직 안에서 내가 뭐 관련된 업무를 배우는데도 최소 몇 개월은 걸릴 거고, 그 회사 안에서 내 위치를 찾는데도 1년 이상은 걸릴 거고, 더 나아가서 이 업계에서 내 위치를 찾으려면 또 몇 년은 걸릴 거 아니야. 그러면 최소 이 사회에서 사회생활을 시작을 하는 과정에 초반에 한 3, 4년 정도는 항상 신입사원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게 맞지 않느냐라는 거지. 거기에 이직을 하면 바로 또 신입사원이 된다라는 생각을 해주는 게 좋고, 업무가 바뀌었으니까. 그렇게 해서 한 3번 정도 이직을 했다면 그다음부터는 경력으로서 인정받고 어딘가를 가도 신입사원 대우는 안 받지. 근데 그 즈음 되면 스스로 신입사원인 척해. 어딜 가도 새롭게 배우려고 하지. 그래야 이전에 내가 모르던 걸 배울 수 있다라는 걸 알거든. 봐봐. 니네 이제 어느 정도 경력이, 이제 특히 얘 같은 경우는 경력이 있기 때문에 경력이 있는 상태에서 어느 회사에 딱 들어가잖아. 어휴, 그럼 전혀 생뚱맞은 데를 가지는 않을 거란 얘기야. 얘도 뭐, 기계 분야로 들어가겠지. 그러면, 어휴, 비행기를 뭐 10년씩 하셨는데 이 정도는 잘 하시겠지. 그리고 아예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안 가르쳐. 그런 게 한 번, 두 번 싸기 시작하면, 뭐야, 저만큼 했는데 이것도 몰라? 이렇게 되는 거야, 이게. 뭐, 예를 들면, 준현이가 뭐 부족한 게 있어. 좀 가르치고 싶은데 업무 시간 안에 내가 가르칠 수가 없잖아. 야, 오늘 좀 야근 좀 하자? 이렇게 했는데, 야근 안 합니다. 그러고 가버려. 그러면, 황당하지. 그죠? 그래서, 근데 거꾸로, 아, 예! 알겠습니다. 그러고, 같이, 야, 그럼 나가서 저녁 먹자고 같이 밥 먹으면서부터 이제 얘기가 시작되는 거 아니야. 걔랑 같이 밥을 먹으면서, 야, 이거 요즘 직장 생활은 어때부터 시작해서 이런저런 사적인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너와 나와의 관계가 좀 더 발전을 하고, 발전이 되면 될수록 내가 하는 한마디의 조언이 너한테 임팩트 있게 다가갈 수 있다는 거지. 직장 상사가 그런 마인드를 갖고 너를 키울 수도 있는 거야. 제대로 된 회사고 제대로 된 선배라면 그렇게 해, 당연히. 그렇게 해서 널 키워놔야 내가 편하거든. 내가 할 만한 능력, 지금 내 능력만큼 너를 키워놔야 내가 성장한단 말이야. 근데 업무 시간 안에는 내가 잡아놓고 앉혀서 가르칠 수가 없잖아. 좀 들어주면. 왜, 나 때는 말이야 하는 그 무용담처럼 말하는 것들이 반은 뻥일 텐데, 그런 걸 말하는 과정 안에서 자기 기분이 좋거든.
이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 앞에서 막 아는 척, 있는 척 이렇게 해보는 이런 약간의 허풍, 그런 것들이 기분은 좋아, 스스로 말을 할 때. 그러니까 그런 걸 좀 포용력을 가지고 좀 들어줘. 그리고 꽉 그랬냐고 좀 과도하게 오버도 좀 해주고 그러면 이게 처세술에 도움이 된다. 너무 과할 때는 좀 피해야 되겠지만 적당히 좀 들어주란 얘기지, 그런 거. 너희들한테, 후배들한테 선배들이 먼저 다가가려는 노력을 먼저 하거든, 보통은. 왜? 자기들도 겪어봤기 때문에 후배들이 선배한테 먼저 다가오는 게 어렵다라는 걸 알아. 그래서 선배 입장에서 후배한테 먼저 다가가려는 노력을 하는데 이런 시선들이 있다라는 걸 아는 순간 꺼려지는 거야, 이게. 아, 저 자식이 또 뒤에서 날 욕하는 거 아니야? 아, 굳이 내가 그렇게까지 내가 왜 해? 이렇게 되면 결국 또 단절이야. 그래서 차라리 이런 소소한 것들, 그런 눈치 가능하면 안 주는 게 저 사람들이 나한테 다가오기가 좀 수월하다라는 거지. 이게 솔직한 건 좋긴 한데 사람에 따라서 좀 말을 가려서 한다든지 표현을 좀 다르게 해야 하잖아. 근데 누구한테든 다 내 기준으로 말을 해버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. 내 기준으로 말을 할 때 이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잖아. 그래서 말을 할 때는 내 말을 듣는 사람 기준으로 말을 해줘야 되는데 <laughs> 이제 듣는 사람 생각 안 해주고 말하는 입장에서 자기 기준으로만 말을 하거든. 사용하는 단어나 표현 방식이나 이런 것들도 다. 그러니까 듣는 입장에서 예를 들면 요즘 세대들이 쓰는 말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, 그런 세대들도 있으니까 그런 케이스는 별 무리 없이 이제 대화가 된다 손 쳐도 뭐 그게 특히 요즘 쓰는 줄임말들 이런 걸 업무하는 과정에서도 사용을 한단 말이야, 이게. 평소에 이제 내가 같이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수준에 맞는 단어를 써야 할 거고 그런 방식의 표현을 해야 할 텐데 이걸 배워보지를 못했거든. 예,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거지, 이게 지금. 그게 또 다른 문제고, 이제 또래들 만나서 뭐 SNS 활동할 때야 뭐 당연히 뭐 쓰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의도적으로라도 조금 정제된 표현이나 그런 언어로 공부하는 노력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거야. 너희가 뭐 작가가 되지는 않을지는 몰라도 작가 수준은 아니다 하더라도 언젠가 너희들이 책임을 지고 이제 중요한 문서를 작성을 한다든지 뭐 편지를 쓴다든지 글을 써야 할 일이 있을 수도 있어. 있을 수도가 아니라 있게 돼야 맞아, 그게.
그럼 그때 가서 필요해서 같이 갑자기 이게 안 되거든. 그치? 또 그런 언어를 공부하고 책을 읽는 이유도 거기에 또 있는 거고. 그러니까 그런 언어들을 습득을 해서 필요할 때 요소 요소에서 잘 활용을 할 수 있다면 그건 곧 너희들의 경쟁력이 될 수 있는 거거든. 그러니까 당연히 요즘 세대가 쓰는 말은 쓰지만 이것만 알아서 문제가 된다라는 거야, 내 말은. 다른 세대들이 알고 있는 단어를 또 공부를 해야 되겠지. 회식을 하러 갔는데 자기는 채식주의자래. 그래서 고기를 안 먹는다는 거야. 아, 뭐 채식주의자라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참석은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는 얘기지. <laughs>
참석할 수 있죠. 뭐 술 안 먹어도 참석은 할 수도 있고.
그러니까 굳이 전 채식주의자라 안 갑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있어. 나도 한때는 채식을 생각을 했던 사람이고 여러 가지 이유로 채식을 나도 고민을 진지하게 했던 사람이거든. 그리고 심지어 뭐 완전히 비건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나름대로 할 수 있는 범위 한도 안에서는 채식 위주로 하려고 노력을 몇 년은 했었던 경험도 있어. 그런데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또 생각이 굳어지는 것도 있었고, 아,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요즘도 하는 건, 우리가 채식이 우월하다라고 생각하는 배경 안에는
우월하다고요?
아주 잘못된 그 광고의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. 술 한잔 하자라는 게 술은 안 먹어도 같이 얘기하자라는 뜻인데, 그지? 회식하자! 이건 고기 안 먹어도 되거든. 그건 예를 들면 채식주의자라 회식에 와서 풀만 먹는 걸 봤어. 그럼 와서도 풀만 먹으면서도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. 얘기도 하고 뭐 그렇잖아. 그런 모습을 관리자 입장에서 딱 봤어. 너무 기특하거든 그거. 채식주의자를 욕하는 건 아니지만, 그치? 예뻐. 그럼 다음 회식할 땐, 야, 이번에는 우리 채식주의자를 위해서 우리 채식주의 전문 식당으로 가자. 뭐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. 근데 내가 보는 기준에서 여기 있는 애들 중에 요즘 소위 말하는 이런 미디어에서 말하는 MZ들은 그나마 MZ에 제일 가까운 애가 그 소연이야.
안 돼.
나머지는 MZ스럽지 않아.
전 꼰대예요.